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19장 49절에서 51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아멘. 이제 마지막으로 여호수아가 이제 자신의 기업을 받고 그리고 이제 기업 분배를 이제 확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치 이제 등기에 이제 등재되는 것과 같이 이렇게 여기에서 분배되어진 이제 그 기업은 이제 이스라엘이 존재하는 한 그것은 유효하게 되고 그 상태로 계속 유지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다른 지파들, 12지파들, 레위 지파를 제외한 다른 모든 지파들에게 기업 분배를 마치고 나서 마지막으로 한 일이 이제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준 일입니다. 그런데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다, 이렇게 해서 마치 뭐 다른 모든 지파들이 땅의 일부를 떼어서 준 것처럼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만, 뒤에 보면 그것이 아니라 에브라임 지파니까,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니까 에브라임 지파의 분깃 내에 이제 딤낫세라라고 하는 그 성읍을 받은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자기들 중에서 기업을 주었다라고 하는 내용은 에브라임 지파 내에서 여호수아의 그 분깃을 받은 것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50절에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그러니까 이제 이 문장이 좀 약간 이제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따로 약속한 그 땅이 있었는가, 그 기업이 있었는가. 근데 지금 본문에서는 그렇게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가 마치 갈렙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여호수아에게도 무슨 따로 특별한 약속을 주셨던 것 같은 뉘앙스가 풍겨집니다. 근데 실제로 신명기 1장 36절에 보면 갈렙에게 주신 여호와의 약속을 모세가 거론을 해요. 그러니까 갈렙에게는 약속을 해주셨는데 신명기 1장 38절에 보면은 이제 모세에게 여호수아에 관련해서 주셨던 명령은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라는 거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호수아를 담대하게 하라, 이렇게 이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약속이 있어요. 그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이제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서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을, 그러니까 그 민족의 지도자로서 모세의 후계자가 될 것에 대한 약속뿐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에브라임 지파인 여호수아에게 따로 이 기업에 대한 개인적인 어떤 약속이 없다면 그는 에브라임 지파의 기업 내에 그의 분깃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이라고 하는 이 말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따로 약속을 해주셨는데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다거나 이렇게 다른 식으로 해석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겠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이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이것은 기업 분배의 기본 원칙을 이야기하는 거죠. 모두 다 여호와께서 그 지파별로 제비를 뽑아서 또 그 지파 안에서 가족대로 또 이제 제비를 뽑아서 선택을 합니다. 바로 이제 그 부분을 이렇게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자신의 기업을 받을 때도 특별히 자신이 어떤 특권을 가지고 자신의 기업을 받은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정해진 대로 여호와께서 정해주신 기업 분배의 원칙에 따라 자신도 자신의 분깃을 받았을 뿐이다 라고 하는 내용을 여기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가 받았던 땅은 이제 딤낫세라였고 거기에 성읍을 거주하고 거기서 이제 죽을 때까지 삽니다. 그리고 24장 30절에 가보면 거기에서 이제 장사가 되죠. 그러니까 이제 딤낫세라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후로 여호수아가 기업 분배를 다 마치고 난 뒤에 에브라임 지파 땅 가운데 딤낫세라에서 자신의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서 살다가 이제 거기서 장사가 됩니다.
지금 기업 분배를 마치고 여호수아가 자신이 받은 그 기업에 대한 그 절차가 합법적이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한 것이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밝힙니다. 그리고 51절에 가서도 다시 한번 바로 앞에 여호수아 14장 1절에서 그 제비를 기업을 분배하는 그 원칙, 바로 제사장과 제사장 엘르아살과 그리고 여호수아 그리고 각 족장의 각 지파의 족장, 이 3자가 모여서 기업 분배를 하도록 되어 있었지 않습니까? 바로 그 사실을 51절에서 거론을 합니다. 이렇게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했다. 이게 뭐예요? 이 기업 분배는 합법적으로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하나님 말씀에 따라 이루어진 것이다. 이건 뭐예요? 지금 12지파에게 배분되어진 이 땅들은 이것은 합법적인 것이고 그리고 확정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밝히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일이 이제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아 나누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이제 여호수아가 지도하던 가나안 기업 분배를 하던 이 시점에 그들의 신앙의 중심은 바로 회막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합니다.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 기업 분배에는 분명히 문제가 많았습니다. 어디는 너무 넓은 땅을 받았고 어디는 또 너무 좁은 땅을 받았고 이것은 심지어 인구 비례에도 맞지도 않고, 하지만 그 안에 각 지파들 간에 서로 양보하고 또 다른 지파의 땅을 일부를 또 떼어받기도 하는 이런 유연한 사고, 그러니까 형제애가 유지되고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그것이 기업 분배 안에 잡음 없이 이루어졌습니다. 잡음 없이 기업 분배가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만 사실상 그 기업 분배에는 많은 문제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12지파에게 나뉘어진 이 구조, 이 땅의 경계 자체에는 큰 문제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은 마치 이 죄가 들어온 뒤에 이 세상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거죠. 절대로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정말로 이 세상을 완전히 새롭게 재창조를 완성시키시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공의는 절대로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요, 우리에게 특별히 사랑이 더 필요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필요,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따라 우리의 생각을 꺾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 세상이 불의하고 부당하고 불공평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특별히 마지막 날에 대한 그 보상의 약속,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기대가 없이, 그 믿음 없이는 이 세상에서는 절대로 공의가 실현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공의를 실현한다는 것은 무한한 힘과 무한한 자원을 가지고 나누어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 희생에 있습니다. 자기 희생을 통해서만 이 세상에서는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가나안 기업 분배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입니다. 또 하나, 이 여호수아의 기업 분배에는 순종과 불순종이 섞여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불순종한 것도 아니고 또 완전히 순종만 한 것도 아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기업 분배를 마치고 맨 마지막으로 하는 것이 뭐예요? 순종했다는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 명령대로 다 순종했다. 하지만 그 안에 들어가 보면 거기에는 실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불순종도 있고 자의적인 것도 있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완전한 기업 분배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겠어요? 이건 성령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한 일 그 자체가 완벽한 것이고 모든 과정과 이런 절차에 하나도 흠이나 문제가 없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 주권 안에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고 부족한 점, 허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완전한 게 되는 거죠. 우리들의 인생이 그렇습니다. 우리들 마찬가지죠. 개인적으로 우리들이 여전히 극복하지 못한 죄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때로는 어떤 영역에 있어서는 그것에 끌려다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것을 방해하고 막느냐면 그렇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의의 근거, 우리들의 완전함의 근거는 그리스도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이런 무질서와 혼란들, 이런 불의하고 부당한 이런 것들, 이것이 우리가 어떤 운동이나 혁명에 의해서 그리고 제도적인 완비를 통해서 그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다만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지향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들이 인생을 살아가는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의 성취를 지향하며 사는 것이지 그것의 완성을 위해서 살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걸 완성시키기 위해서 살아가는 삶의 자세와 지향하며 살아가는 삶의 자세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것을 완성시키기 위한 삶의 자세는 경쟁과 또 거기에는 판단과 정죄 그리고 이렇게 강요하는 이런 일들이 있게 됩니다. 왜요? 그것을 완성시켜야 되니까요. 그럼 누군가의 희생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근데 지향하는 삶은 그 일을 완성시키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그 목표, 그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그것이 목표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서로 관용과 그리고 인내와 신뢰 그리고 사랑과 평화가 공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최종적인 완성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날 그 부활의 날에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의 삶의 방식은 이렇게 극단적이거나 경쟁적이거나 그렇게 사람들에게 희생을 요구하는 그런 삶이 아닙니다. 오히려 서로의 연약함을 서로 돌아보아주고 또 그런 것들을 감싸고 포용하고 이해하며 나가는 것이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일의 완성도나 이런 진척도나 이런 면에 있어서는 분명 못할 수 있습니다. 상관이 없는 거죠. 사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일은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함께 하기 위하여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놀잇감 같은 것이지 그 일을 위하여 우리들이 동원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런 삶의 자세가 바뀌어야 합니다. 회막 중심이었다고 하는, 회막 중심의 신앙이었다고 하는 이것은 어쩌면 이 회막은 장차 이 신약교회를 상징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전은 제사 중심이고 또 이 회막은 제사 중심이 아니라 사실은 회중들의 모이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임재만을 나타냅니다. 여기에는 죄의 용서가 없어요. 회막에는. 근데 바로 이 회막에서는 하나님을 만난다 말이죠. 회막에서는. 그리고 차별이 없습니다. 그리고 죄가 있어도 갑니다. 근데 성막은 죄가 있으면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이 그런 것이죠. 죄가 있어도 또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다 와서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하나님을 만나고자 한다면 이 회막에 나오면, 회막 앞으로 나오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름 기둥으로 가리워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호와의 얼굴을 직접 뵙지는 못하니까 그것이 우리들에게 보호막이 되죠. 근데 그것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다고 하는 장점과 유익이 분명히 있습니다만 거기에는 우리들의 죄의 문제에 대해서 아니한 태도를 가지게 하는 약점도 있습니다. 성막은 회개하지 않으면 죽거든요.
회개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회개 안 했으면 뭐 들어가질 못하죠. 그리고 아무나 갈 수가 없습니다. 제사장만 갈 수 있습니다. 선택받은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서 이 죄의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철저하죠. 모든 민족 가운데 레위 족속 그 가운데 제사장, 제사장 가운데에서도 자기의 순번인 제사장, 그 가운데 완전히 정결한 제사장들, 이들만 들어가죠. 그러니까 대표로 들어갑니다만 사실은 제한돼 있죠. 이런 이 회막이 가지고 있는 장점과 함께 이런 약점, 이것이 오늘날 교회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마음에 깊은 교훈을 줍니다. 그러니까 이 죄의 문제가 그냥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역사하기 때문에 안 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안 해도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기 때문에, 이것은 사실은 뭐예요? 우리의 주권에 의해서 우리의 자유의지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어렵다고요. 그렇지 않아요? 누군가가 강력한 힘으로 나를 강제하고 강요해서 꼼짝 못하게 하고 그것을 하지 않으면 안 되도록 하면 우리는 한단 말이죠. 생각보다 우리들에게 많은 힘이 있거든요. 이런 막 강제 노동이나 이런 데서 동원됐을 때 보십시오. 죽을 정도가 됐는데도 일을 하거든요. 죽을 정도가 됐는데도. 뭐 괴롭히니까 안 하면. 안 하면 두려움, 공포를 주니까. 근데 이제 알아서 하도록 완전한 자유를 주면 뭐예요? 그거에 반에 반에 반도 헌신하지 못하는 것이 죄인들의 비참인 것이죠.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제 정반대죠. 그리스도의 사랑에 감화받아서 강요해서도 할 수 없는 우리의 존재와 우리의 능력을 뛰어넘는 어떤 일들을 하는 것이 바로 사랑의 힘이죠. 그것이 우리의 존재를 바꾼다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강요되어져서 하는 우리의 최대치의 능력을 발휘하는 것은 일의 효과를 높일 수는 있겠습니다만 우리의 존재의 본질을 바꾸지는 못합니다. 사랑은 우리의 능력의 한계, 존재의 한계를 뛰어넘는 어떤 일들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사랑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랑은 자유가 전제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 사랑하기가 그렇게 이제 어려운 게 문제죠. 사랑하기가 어려워요. 사랑하기가. 이렇게 사랑하려고 하면 그 사랑을 이용하니까. 그래서 그 사랑의 단계를 하려면 어떻게 돼요? 다 이용할 대로 다 이용해 먹고 해도 해도 너무한 게 나구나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나서 비로소 거기에 이제 사랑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랑은요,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와 복에서 사랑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에서 시작이 돼요.
내가 하나님께 죄 용서를 받았을 때 그 용서받은 그 죄, 그것이 사랑으로 싹 바뀌면서 거기에서 사랑이 시작돼요. 또 우리의 사랑의 방식은 뭐예요? 다 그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이 많은 걸 해줘 보십시오. 감사가 사랑이 되지는 않습니다. 근데 용서가 사랑이 됩니다. 이것은 사랑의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이 그렇다면 사랑의 정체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 사이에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고 할 때 잘해주고 무엇을 도와주어서 사랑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나에게 주었던 아픔, 피해를 용서하고 참아주고 받아줬을 때 거기에서 사랑이 나온다고요. 언제까지? 내가 할 수 있는 그 한계 상황까지 갔을 때, 비로소 내가 죽을 때 도저히 견딜 수 없는 그 상황이 되고서야 나를 찌르고 나를 아프게 했던 그 사람의 마음속에 사랑이 피어나요. 다 쏟아내기 전에는 사랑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은 정말로 눈물의 씨앗이라니까요. 아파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착각하죠. 오늘날 잘못 가르치는 게 그거잖아요. 원하는 걸 해주고 잘해주고 이러면 사랑할 거라고 천만에 그렇게 하면 이용합니다. 사랑은 그렇게 생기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 충분히 죄를 졌고, 그리고 언제나 우리들은 우리들의 모든 죄가 십자가에서 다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사실은 이미 우리에게 무한한 사랑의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임했습니다. 근데 그것을 우리들이 개인적으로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하며 사랑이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좋은 그리스도인, 사랑이 많은 그리스도인 누구예요? 많은 죄를 회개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랑이 큰 사람은 낮아지고 겸손해지는 거예요. 많은 죄에 대한 고백과 그 용서가 있었기 때문에 말입니다. 이 여호수아의 기업 분배는 오늘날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 교회 시대의 신앙생활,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방향과 또 우리 인생의 내용들이 어떠한 것인지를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땅의 이 기업 분배의 문제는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많은 원리들을 주는 아주 풍부한 진리가 담겨져 있는 기사입니다.
이제 기업 분배에 대한 기업 분배가 이제 마지막 이제 다 맞춰졌고 이렇게 확정되어졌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마지막에 우리 그리스도 예수께서 다시 오셔서 이 세상에 여시는 그 완전한 하나님 나라의 기업에 대한 그림자의 모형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지금 여기에서 이루어진 기업 분배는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순종도 있고 불순종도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과 회막이 온전히 합치되지 않은 그런 긴장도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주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완성되어질 것입니다. 불완전이지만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하루의 삶, 또 우리들의 인생이 여전히 미완성과 불완전 가운데에서 완전과 완성을 동시에 경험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바로 하나님 나라의 삶을 동시에 살고 있는 이런 이중성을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우리의 생각과 삶이 어느 한쪽으로 경도되지 않도록 균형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을 저희들이 살아갈 때 겪게 되는 여러 가지 부조리하고 부당한 일들, 무질서하고 혼란스러운 이런 모든 일들, 그것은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는 순간 피할 수 없는 운명과 같이 된 것을 기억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통하여 그런 무질서 혼란들을 조금씩 조금씩 회복시켜 나가시고 장차 하나님께서 완전히 이 세상을 새롭게 창조하셔서 흠없고 완전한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저희들에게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이러한 일들과 땅의 기업에 저희들의 마음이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날마다 날마다 저희들의 본성과 존재의 변화를 통하여 하나님 닮아가는 그 일을 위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교회를 이루어가며 믿음 안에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이것이 저희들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임을 깨우쳐 주셨사오니 저희들의 삶이 그렇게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복된 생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